안녕하세요. 성인역도 박광수입니다. 전에 음, 저희 회원님 중에 그건 지금 그분이 한 이 년 하셨거든요. 근데 이제 제대로 한 지 일 년 만에 한 오 센티미터가 커졌어요. 미발기 상태에서도 많이 커졌고, 발기된 상태에서도, 발기됐을 때 원래는 그전에는 한 십일 센티미터였는데 지금 한 십육 센티미터, 한 오 센티미터가 커진 거죠. 근데 그 수련 루틴을 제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 문의 전화도 많이 오고 그래서 어차피 뭐 제 기구를 쓰실 분들은 쓰시고 뭐 다른 데서도 사신 분들도 있고 그러니까 뭐 어차피 본인이 해서 좋아지기 때문에 제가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첫째적으로 그분이 이 자연추 지금 뭐 육백 그램, 팔백 그램, 일 킬로그램, 일 킬로그램짜리가 있습니다. 근데 음, 우리 회원님은 일 킬로그램짜리로 다 이 자연추를 하고 다녔어요. 지금 제가 지금 일 킬로그램짜리 자연추를 이렇게 했거든요. 근데 표시도 많이 안 나요. 이렇게 저기 해도 표시가 많이 안 나기 때문에 어, 뭐 보통 화장실 갔을 때 그때 한번 풀르시고, 하다가 많이 아프거나 도저히 못 참겠다 그때 풀렀다가 잠깐 마사지 해주시고, 하루에 뭐 한 여덟 시간 내지 열 시간 자셔도 상관없으니까 괜찮습니다. 그러면서 자연추로 다 평상시 때는 그렇게 해주시고, 그리고 이 피 수련을 할 때 요거는 자연추 수련이 끝난 다음에 이제 집에 가셔가지고 피 수련을 하는데, 피 수련을 어떻게 하냐면 이제 페니스 모형인데 요 뒤로 다 기두 뒤쪽으로 다 일 센티미터에서 이 센티미터 뒤쪽에다가 이, 이거 안경 닦개거든요. 안경 닦개를 구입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자른 다음에 한번 이제 늘어난 쪽으로 다 이렇게 자르셔야 돼요. 그리고 한번 빨아주면, 한번 빨아주면 약품이 빠지면서 맛, 잘 늘어붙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보호대를 해주시고, 보호대를 해주시고, 음, 이 극세사, 극세사 페니스 전용 쌍거리 끈이거든요. 이렇게 기두 뒤에 건 한 일 센티미터에서 이 센티미터 요 뒤에다가 쌍거리 끈 일 번 끈을, 일 번 끈을 묶어 주시고, 거기에 이 번 끈이 들어가는 거예요. 이 번 끈. 이 번 끈이 들어가서 이렇게 딱 하면 요 길이가 이렇게 한 다음에 바벨에 묶는 거예요. 바벨. 바벨에다 이렇게 묶으면 밑에 이제 봉에다 묶으면, 왜 일 번, 이 번 끈이 필요냐 하면, 필요하냐 하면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쪽에 링이 안 걸려요. 근데 이 자연추를 하면서 여기다 링을 만드는 거예요. 자연링을. 자연링을 만들면 이 수련을 할 때 안 빠져나가거든요. 웬만한 분들은 끈, 끈이 두껍거나 일반 이렇게 두꺼운 끈을 쓰면 페니스 피수련할 때 그냥 쑥쑥 빠져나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극세사 끈으로 다 하면 잘 밀리지도 않고, 이제 이 일 번 끈이 이 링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잡아주고 그 위에 이 번 끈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수련하기가 좋아요. 그러면 보통 이 피수련은 한 삼 분에서 오 분, 삼 분에서 오 분 정도. 그러다가 그 무게가 삼 분에서 오 분 할 수 있는 무게로 하시다가 점점 시간을 늘려가는 거예요. 한 최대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까지 늘려가도 돼요. 근데 본인이 이 무게면 내가 할 수 있는 무게다 하면서 하셔야 돼요. 무게를 너무 무리하게 하거나 그러면 다칠 염려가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무게를 많이 한다고 해서 이게 무조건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. 본인한테 맞는 무게를 했을 때 근 피로도가 오긴 오는데 최대한 근 피로도가 들어오면서 근이 발달이 되는 거예요. 서서히 하다 보면 뭐 많은 경험을 하실 텐데, 이제 이런 자연추하고 요거를 했을 때 일 년 만에 오 센티미터가 커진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피 수련도 얼마만큼 여기다 잘 묶고 하느냐, 요 몸통 쪽 이쪽에다 뿌리 쪽에다 묶는 게 아니라 기두 뒤에 일 센티미터에서 이 센티미터, 이 센티미터 뒤에다가 묶고서 하셔야만 최대한 이 무게를 다 할 수가 있어요. 이쪽 뭐 기두 요 안쪽에다가 뭐 이렇게 그러면 안 돼요. 요쪽 일 센티미터에서 이 센티미터 뒤에다가 묶고, 묶고서 하시면 그 무게를 온전히 받기 때문에 최대한 십 킬로그램까지만 해도 충분합니다. 무게를 많이 안 올려도 상관없어요. 이거는 십 킬로그램대만 해도 웬만해서 버티지를 못해요. 너무 힘들어 가지고. 요 뿌리 쪽에다 묶으면 무게 많이 올려도 괜찮아요. 근데 이 앞쪽에다 묶으면 이 압을 많이 받기 때문에, 그리고 여기서 백막을 끌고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이 길이라든지 굵기가 상당히 좋아져요. 예, 감사합니다.